이 글에서는 정상 체온에 관해 알아보려고 한다. 체온은 매우 섬세하며 체온의 변화를 줄 수 있는 요소도 다양하다. 체온을 측정할 때 정상 수치는 다음과 같은 다양한 요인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. 스트레스, 식단, 나이, 성별, 시간대. 우리는 항상 고열에 대해 걱정한다. 그러나 낮은 체온 또한 사십 도의 고열만큼 위험하고 신체에 해롭다. 따라서 잘못된 진단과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피하기 위해 최적의 정상 체온에 대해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. 그리고 체온을 잴 수 있는 수없이 많지만 비효율적인 방법도 많다. 정확한 진단을 할 수 있도록 이러한 모든 요인을 고려하는 것이 필수적이다. 예를 들면 열이 나고 극심한 추위가 느껴지는 것에 대해 헷갈린 적이 있을 수 있다. 지금부터 정상 체온에 관해 자세히 알아보자. 정상 체온에 관해 알아보기 앞서 언급했다시피 체온은 사람마다 달라질 수 있지만 평균적인 정상 체온은 삼십오에서 삼십칠 도 사이다. 이는 체온을 재는 신체 부위뿐만 아니라 시간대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다. 아기의 경우 체온이 삼십팔에서 삼십구 도가 되면 고열이라고 할 수 있다. 측정 방법, 측정 부위 그리고 시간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아기의 체온이 삼십칠 점 팔 도를 넘어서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면 즉시 소아과를 방문하는 것이 좋다. 어린이는 성인들과 비슷하게 정상 체온을 삼십육에서 삼십칠 도 사이 정도로 본다. 겨드랑이와 직장의 온도는 일 도 정도 차이가 날 수 있으니 이를 고려하여 성급히 판단하지 않도록 한다. 정상 체온에 비교하여 낮은 체온. 체온이 낮은 것은 무엇보다 외부 요인에 달려있지만 갑작스럽게 체온이 뚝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. 이를 저체온증이라고 하는데 체온이 삼십오 도 이하일 때를 가리킨다. 그렇기 때문에 체온이 삼십육 도라고 놀랄 필요는 없다. 발열 체온이 삼십칠 점 오 도가 넘으면 열이 난다고 한다. 이 경우 직장 체온계로는 체온이 삼십칠 점 칠에서 삼십팔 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. 열이 삼십구 도가 넘어가면 즉시 의사와의 상담한다. 고, 열은 체내 조직에 해를 입히고 섬망이 발생할 수 있으며 심한 경우에는 심장발작이 생길 수도 있다. 언제 체온을 재야 할까? 환경은 체온계 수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다음 사항을 고려하도록 한다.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사이에는 영 점 오 도 정도의 변화가 생길 수 있다. 체온은 여름보다 겨울에 살짝 더 높다. 여성은 남성보다 체온이 높은 경향이 있다. 생리 중에는 시간에 따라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도 정도의 차이가 나기도 한다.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날, 부실한 식단 또는 화를 낸 뒤 체온을 재면 영 점 오 도 정도 높아질 수 있다. 술은 체온에 변화를 준다. 술을 마시면 체온이 올라가거나 떨어질 수 있다. 신체 활동이나 운동은 체온을 높일 수 있으므로 전문가들은 운동 직후에 체온을 재지 않을 것을 권장한다. 체온을 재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?
체온을 잴 수 있는 신체 부위는 네 곳이다. 겨드랑이, 직장기. 가장 일반적인 부위는 겨드랑이와 구강이다. 겨드랑이로 체온을 재면 외부 요인의 영향을 받아 정확한 결과를 얻기 어렵다. 가장 정확한 방법은 직장에서 체온을 재는 것이다. 이 부위가 실제 온도와 관련하여 많은 변화를 나타낸다는 것을 고려하더라도 그렇다. 구강으로 체온을 재는 방법은 가장 접근성이 쉽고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다. 혀 동맥의 온도를 재는 방법이므로 보다 더 정확한 결과를 나타낼 수 있다. 구강으로 체온을 잴 때는 입을 다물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. 정확한 결과를 얻으려면 체온계를 삼에서 사 분간 물고 있어야 한다.